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주니 자기주도 이유식 스푼포크 세트는 아기가 스스로 먹기 좋게 설계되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유연하게 구부러져 사용하기 좋고 식품 안전 소재로 만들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가격도 합리적이며 아기가 점점 더 자기주도를 잘하게 도와줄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베어블리 자기주도 휘어지는 이유식 스푼포크 세트는 아기 손에 편안하게 맞고 안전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휘어지는 기능 덕분에 자립심을 키우는 데 도움을 주며 식기세척기와 유브이 소독 가능해 위생적입니다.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주니 자기주도 스푼과 포크 세트는 유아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제품입니다. 깊은 스푼과 안전한 포크 디자인으로 아이들이 쉽게 밥을 먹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다양한 색상과 스테인리스 재질로 위생과 내구성도 뛰어납니다. 이 위입니다. 에디슨 아기 문어 자기주도 실리콘 세트는 안전하고 귀여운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아기가 쉽게 잡고 사용하도록 만들어졌으며 식기세척기와 열탕 소독이 가능하여 위생적입니다. 사용해보니 아기가 좋아하고 만족스럽습니다. 일 위입니다. 에디슨의 문어 모양 스푼 포크 세트는 귀엽고 안전한 디자인으로 아기들이 쉽게 잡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열탕 소독 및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해 위생적입니다.